오소서 성령님. 네, 지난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교회의 교회력, 교회 전래력이죠. 교회 달력의 마지막 주일이자 또 온 누리의 임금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왕 대축일입니다. 말 그대로 주님을 우리의 임금으로 고백하는 날이기도 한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 솔직히 한번 오늘 복음을 듣고 나서 아, 이런 분을 내가 왕으로 고백하는 게 맞나? 라는 생각 드십니까? 오늘 복음에는 우리가 상상했던 어떤 왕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다르죠. 왕궁도 없고 황금 왕좌도 없고 또 보석도 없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고 십자가에 매달려 계신 분을 뵙습니다. 이게 무슨 왕일까 싶기도 하죠. 복음은 예수님을 향한 조롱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이자가 다른 이들을 구원하였으니 정녕 정말 하느님의 메시아 선택된 이라면 자신도 구원해 보라지. 내가 유다인들의 임금이라면 너 자신이나 구원해 보아라. 누가 봐도 완전히 패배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과연 누가 이런 왕을 따르겠다고 할까? 어떻게 보면 바로 이 질문이 오늘 대축일을 지내는 우리에게 던지는 아주 중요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무력해 보이고 힘없어 보이고 패배한 것처럼 보이는 분을 우리의 임금으로 모시는 것일까? 이 질문이 어떻게 보면 오늘 대축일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될 수밖에 없겠지요. 세상의 왕은 군대와 권력 그리고 찍어 누르는 힘으로 다스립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와는 전혀 다른 길을 선택하시죠. 루카복음 4장을 보면 광야에서 40일 동안 단식을 하시는 예수님께 사탄이 다가와 유혹을 합니다. 그 중에 유혹 중에는 바로 세상의 모든 나라와 권력들을 보여주죠. 나에게 무릎 꿇고 경배하면 이 권력을 다 주겠다고 유혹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그 유혹에 혹 넘어가세요? 그러지 않으시죠. 단호하게 그 유혹을 거절하십니다. 또 루카복음 22장 27절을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누가 더 높냐라는 이야기를 막 주고받을 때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누가 더 높으냐? 식탁에 앉은 이냐 아니면 시중들며 섬기는 이냐? 식탁에 앉은 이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사람으로 너희 가운데에 있다 라는 말씀을 하시죠. 이처럼 이런 말씀을 하시고 또 이러한 유혹을 거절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군림이 아니라 섬김을, 정복이 아니라 희생을 선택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복음 속의 사람들의 조롱, 내가 왕이라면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 라는 이 말을 우리는 좀 주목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정말로 능력이 없으셔서 내려오지 않으신 것일까? 라는 질문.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라고 생각하겠죠. 그죠? 예수님께서는 정말로 능력이 없어서 내려오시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못 내려오신 것이 아니라 바로 내려오지 않으시기로 선택을 하신 겁니다. 만약 예수님이 십자가를 부수고 내려와서 당신 자신을 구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우리는 영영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이 되었겠죠. 쇠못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고정시킨 것이 아니었던 겁니다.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는 그분의 지극한 사랑이 그분을 십자가에 단단히 붙들어 매어 놓았습니다. 자신을 지키는 힘이 아니라 바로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고 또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는 힘, 이것이 바로 우리의 임금이신 예수님의 진정한 권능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의 나라, 하느님의 나라를 무엇이라고 하냐? 진리와 생명의 나라, 또 거룩함과 은총의 나라, 정의와 사랑과 평화의 나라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나라는 이미 십자가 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산다는 것, 이 세상에서 그렇게 산다는 것이 참으로 쉽지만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힘의 논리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죠. 요즘 세상에 아직도 그걸 믿어? 야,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그런 하느님 정말 계시는 거 맞아? 만약에 하느님이 계시면 내 삶은 왜 이렇게 힘든 건데? 왜 내 삶에 이렇게 고통스러운 일, 아픈 일, 싫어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건데? 정말 하느님 믿는 게 맞아? 너 그거 너무 멍청한 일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는 세상 사람들의 조롱. 이것을 우리들은 분명히 경험합니다.
이런 세상의 목소리와 우리 내면에서 올라오는 조그마한 의심이 부딪힐 때 우리의 믿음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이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오늘 흔들리는 이 세상 속에서 중심을 잡기 위해서 세 가지의 마음가짐이 여러분들께서 꼭 가지셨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필요할 때는 침묵으로 우리 안의 평화를 지켜내는 것입니다. 침묵은 단순히 말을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도망치는 것도 아니고 또 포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침묵은 이 조롱이나 공격적인 말에 즉각적으로 반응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 내면의 평화를 내가 깨트리지 않겠다라는 적극적인 선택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 매달려 계실 때 그 아래에서 당신을 조롱하던 사람들의 말에 침묵으로 일관하셨죠. 그들에게 어떠한 변명도 또는 설명도 반증도 제공하지 않으십니다. 그저 오로지 하느님 아버지의 뜻만을 생각하시고 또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기 위한 방법이 이것뿐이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침묵 안에 머물러 계셨죠. 이런 것처럼 우리도 이러한 조롱과 이러한 유혹에 부딪힐 때 짧게나마 기도해야 합니다. 마음속으로 이런 기도를 올리면 좋아요. 주님, 제 마음 좀 지켜주세요. 이 침묵이 내 믿음이 말싸움이나 논쟁으로 증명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느님과의 일치 안에 있음을 확신하는 이 선택하는 어떤 힘 있는 선택이라는 것, 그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고 이 침묵의 필요 분명히 여러분들 마음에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말이 아닌 삶으로 하느님 나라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말보다 삶을 더 믿지요. 거창한 것은 아닙니다. 회사에서 굉장히 여러분들 일하실 때 정의롭게 일하시는 거예요. 이웃에게 먼저 손을 내미는 겁니다. 그리고 누가 보지 않더라도 아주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이러한 작은 것들이 모이고 모일 때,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아, 저 사람이 믿는 분은 정말 사랑이 가득하신 분이구나. 정말 정의로운 분이시구나. 평화를 이룩하려고 노력하시는 분이 저 사람들이 믿는 하느님이구나 라는 것. 그렇게 세상은 우리를 알게 되고 우리를 통해 하느님을 알게 될 겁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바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가장 확실한 깃발이 된다라는 것을 두 번째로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착한 강도처럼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청하는 용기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모두가 예수님을 비웃던 그 순간에 단 한 사람, 십자가에 같이 매달려 있던 강도만이 예수님을 왕으로 알아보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면서 떨리는 목소리로 예수님께 얘기를 했죠. 선생님, 선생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이 짧은 한마디가 얼마나 위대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답은 또 얼마나 놀랍습니까? 예수님은 그의 과거도 묻지도 또 따지지도 않으시죠. 단지 이런 말씀만 하십니다. 오늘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왕으로 모시는 예수님의 자비입니다. 세상은 자격을 따지고 용서를 받을 자격이 있냐 없냐를 생각하지요. 하지만 우리의 임금이신 예수님에게는 기억해 달라라는 그 작은 마음 하나면 충분하다 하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예수님의 자비뿐만이 아니지요. 바로 그 자비에 온몸을 던진 이 강도의 용기를 우리가 본받아야 합니다. 그의 마음가짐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는 자신의 이 죄스러움에 갇혀 숨어있지 않았습니다. 나 같은 죄인이 감히 어떻게 예수님께 나를 기억해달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이렇게 그냥 침묵으로 일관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내 모습이 초라하고 망가져 있을지라도 왕이신 주님께서는 나를 받아주실 사랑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믿고 자신을 내어 맡긴 사람이죠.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세 번째 마음가짐입니다. 때로는 우리 죄가 너무 커 보이고 또 주님 앞에 내세울 것이 하나도 없어 보일 때가 분명히 있지요. 바로 그 순간이 우리가 숨어야 될 때가 아닙니다. 바로 그 순간이 바로 강도처럼 예수님께 고백할 때입니다. 숨지 말고 또 체면도 차리지 않아야 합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 자신의 모습을 주님께 말씀드리면 됩니다. 주님, 부족한 저를 당신께 맡길게요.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뻔뻔할 정도의 용기 있는 믿음, 이 믿음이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어줄 수 있다라는 것, 오늘 복음에서 우리는 배웠다는 사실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십자가라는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높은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오늘 우리도 강도처럼 부족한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용기를 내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미사 안에서 마음을 다해서 주님, 부족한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고백할 때 주님께서는 분명히 우리 영혼 깊숙한 곳에 그래, 너는 오늘 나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이 따뜻한 약속, 이것을 가슴에 품고서 우리 각자의 삶 안에서 그리스도의 왕국을 드러내는 우리 각자가 되기를 함께 기도하면서 오늘 미사 정성껏 봉헌했으면 좋겠습니다.